옛날 어느 고을에 한 젊은 부부가 살고 있었는데 한밤중에 그 집에 도둑이 들었다. 그런데 도둑질하러 들어온 도둑이 구석에서 떨고 있는 젊은 색시를 보자 생각이 달라졌다.
내 오늘은 이 집까지만 털고 그냥 가려고 했는데 젊은 색시를 보니 그냥 갈 수가 없겠구나. 이것 봐, 너는 저리 비키거라.
라고 말한 도둑은 방 한쪽 구석에 금을 긋고 남편을 금 안으로 몰아넣고는
지금부터 이 금 밖으로 한 발자국만 나오기만 하면 목숨을 부지하지 못한다. 알겠는가?
하고 위협을 했다. 이후 신랑은 도둑이 색시에게 달려들어 희롱하는 것을 멀찍이서 바라보고만 있었다. 다음날 부부는 관아에 찾아가 사또에게 말했다.
그래, 무슨 일이냐?
어젯밤에 우리 집에 웬 불한당 놈이 들어와 있는 것 없는 것 다 털어갔습니다. 그리고는 그것도 모자라 그 놈이 저를 보더니 서방 옆에 금을 긋고선 밖으로 나오면 죽인다 하며 저를 희롱했습니다. 그런데 서방이란 놈은 그놈 말대로 꼼짝도 않고 있었습니다. 사또 나으리 도둑 맞은 것도 억울하지만 이런 꼼생이 같은 겁쟁이 남편과는 더 이상 살 수가 없습니다.
이에 사또가 노하며
뭐라? 감히 우리 고을에 그런 잡놈이 있다고? 내 그놈을 당장 잡아 족치도록 하겠다. 그런데 자네는 정말 가만히 있었느냐? 그러고도 내가 산의 대장부라 할 수 있느냐? 지아비로서 목숨까지 걸고 싸웠어야지.
이에 남편이 억울하다는 듯 당당히 말했다.
사또, 모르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난 용기 있는 남자입니다. 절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오, 그랬겠지. 그럼 무엇을 했느냐?
아마 그 불한당 놈은 절대로 모를 겁니다. 그놈이 그 짓 하느라 정신이 없을 때 제가 그놈 보따리에서 몰래 열량을 빼냈습니다.
그 말에 더욱 화가 난 부인이 남편에게 소리쳤다.
아이고 이등신아, 이왕에 빼낼 거 한 백냥은 빼냈어야지.